아, 미츠가 이겨. 어, 모른다, 이번 판. 어, 알 것 같아. 응, 알 것 같아. 응, 알 것 같아. 어, 확실히 알겠어. 어, 몰, 몰라. 어, 뭐야, 이 새끼. <laughs> 이 씨발, 씨발, 이거 뭐야. 아, 야, 씨발, 이거 뭐야. 야, 홍이 장군이 누구였지? 우정이었냐?
몰라.
커즈 우정이 둘 중에 한, 한 마리인데. 야, 커즈 접속 안 해져 있는데, 우정이가, 우정이가 같은데.
우정, 우정, 우정이지, 그럼. 이겼다.
아, 미츠 개 잘해. 좋아, 좋아.
아니, 이걸 산다고?
오정, 쉣.
아, 설마.
어, 나 중간에 영상 끊겼었네.
이걸 주네?
미츠야! 나이스. 크로노스 갓.
어우씨.
미츠 삼 vs. 아, 한글 왜 타지?
아, 코치 존나 빼면서 하네.
얘 이름 뭐였냐? 히트.
야, 히트.
간미츠! 미츠 갓! 과자 미츠 맛있음.
아, 그, 드립.
아, 닥쳐. 아, 미츠, 이거, 이거, 미츠. 아, 이걸 미츠가? 아, 오오오오. 응, 미츠 이겼어. 어어. 뒤로 빼면 돼. 불타 뒤져라. 그렇지. 아마테라스.
이기고 있는 거야?
어.
아, 개 바르고 있는데, 미츠가?
아, 이걸 미츠가? 이걸 용가리가. 오, 미츠, 미츠, 미츠.
역시, 간미츠.
어, 어, 간미츠. 야, 역시 간미츠. 어, 크리 뛰었어? 간미츠. 어, 아마테라스. 저 육 대일 대기하고 있을게요.
오케이.
음, 응, 미츠 이겨. <laughs> 아, 오리바리. 아, 근데 피 똑같다. 오, 미츠. 지겠다, 미츠. 최종력도 받고. 모른다.
지금 누가 더 보여?
미츠. 아, 알 것 같다, 이건. 알 것 같다. 아, 안 되니까 여포.
가자. 크리 졸라 잘 띄우죠?
야, 우리 단체 스킨 만들 수 없냐? 아직 갑자기 단체 스킨 개땡기지.
어, 야, 미치신다. 야, 넉버가 좀 안 좋아 있어. 뭐 좀 이상해. 넉버가 좀 안 좋아.
너버가 배터리 좀 많이 걸려.
어. 왜요, 왜? 뭐요, 저, 저 영상 찍고 있어요. 오, 미치? 오, 미치? 아, 미치? 아, 이걸 미치가. 아, 이걸 미치가. 육삼. 이게.
육십삼이야 벌써?
이걸 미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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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불렀어요?
아, 저, 아니, 갬블 서버에서 씨발, 태훈이란 사람이 계속
예.
어떻게?
쫓아오길래.
그, 기- 그, 김태현 말하는 거임?
태훈, 태훈.
아, 아.
아니, 어딜 가든 다 따라옴, 씨발.
저 그분은 뭐,
그 엑스레이도 아니고. 지금 히트, 지금 히트하고 미츠하고 점수빵하고 있어요.
와, 씨.
그, 그, 어디 서버에서요?
을소 서버요. 저 아까 서버 주소 줬잖아요.
저, 저, 저 못 받음, 못 받음, 저.
제, 제 팬방에, 제 팬방에. 아이, 아이, 미츠 지겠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저, 저 구경감, 구경감.
아이, 미츠 졌다, 이거. 아, 까비. 아, 이, 이 서버 핵방지 병신, 아이, 저 영상 찍는다 할거요. 이 서버 핵방지 병신이야. 이 서버 핵방지 병형신이야.
어, 그렇구나.
아, 언제 안 해?
수, 수업 안녕?
크리스 형, 하이. 형, 여기 그 뭐냐, 저기 방, 저기 서버 와.
핵방지 극혐이라.
뭔 서버인데?
그 연습 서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개꿀잼.
아, 개꿀잼.
지금 점수빵 하고 있어.
핵방지가 병신이라.
라멘? 라멘 이거야?
아니, 거기, 거기 말고, 아니, 노멀시, 노멀시.
아, 아, 라멘 알고, 노멀씨, 노멀씨.
노멀식 어딘데?
이렇게. 서버 주소 있잖아, 거기.
어디, 어디?
그, 제 팬방에,
크로노스?
예.
아, 있구나. 서버 추가.
눈모씨 아직도 있음?
아니야, 그냥 서버 주소가 그런 거야.
어, 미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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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츠.
뭐야, 여기 로그인, 로그인 안 해도
미츠.
어, 나이스, 미츠.
되네.
오, 몇, 몇 대 몇이야?
완전.
칠 대 사요.
와, 개바르고 있네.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저거 아닌가? 저거네. 응. 먹어. 응?
막 여기 일 막 이런 거 있어? 있네.
어, 야, 때린가.
오.
저 마인고, 마인고.
때린가. 바로 가는 거 보소. 아, 미츠, 이걸?
음.
야, 미츠. 크로노스 가자. 어딨어?
강의 이기는데?
팔 대사 두 배 차이 나네?
야, 넉버 저거 해도 다 있을 것 같은데.
응? <laughs> 아.